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저희는 심히 부족한 자들이며 연약한 육신을 가진 자들이지만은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작은 믿음을 가지고 성령님 도우심을 힘입어 주님 새벽 예배의 단을 이곳에서 쌓고 혹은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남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주시고 하나님을 섬기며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앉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주님, 주께서 말씀하심으로 감히 미천하고 무익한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해석게 하시고 또 주를 사랑하고 사모하는 모든 이들, 말씀 앞에 앉은 이들에게 말씀하여 주심으로써 말씀의 교훈이 있고 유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끄는 지침이 되는 말씀이오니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바르게 행할 수 있는 밝은 빛을 비추어 주시는 말씀이오니 주님, 믿음이 적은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또 말씀에 의거해서 의의 길, 선한 길 걷게 하여 주옵소서. 미천한 종에게 성령의 기름을 쳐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몇 마디 해석할 지혜와 힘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사사기 6장 25절부터 40절 말씀, 기드온을 준비시킴, 기드온을 준비시키심. 25절 봅시다. 이날 밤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비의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취하고 네 아비에게 있는 바알의 단을 헐며 단 곁에 아세라상을 짓고 또 이 견고한 성 위에 혹은 성 꼭대기에, 영어 성경들을 보니까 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취하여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을 데리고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아비의 가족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백주에 행하지 못하고 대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기드온이 하나님을 위해 단을 쌓았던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몇 가지 일을 명하셨는데, 첫째는 그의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단을 헐고 그 단 곁에 아세라상을 찍으라는 것이고, 둘째는 이 견고한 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 규례대로 단을 쌓으라는 것이고, 셋째는 네 아비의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취하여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려운 명령들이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는 공개적 행위이며 아버지와 가족들과 성읍 사람들의 반대를 받을 것이 예상되는 행위이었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비록 아버지의 가족들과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그 일을 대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였으나 10명의 종을 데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그대로 다 행하였습니다. 28절 보십시다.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단이 회파되었으며 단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가로되 이것이 누구의 소위인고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가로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단을 회파하고 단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예상대로 성읍 사람들의 반대는 강하였습니다. 그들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알의 단이 회파되고 단 곁에 아세라가 찍히고 새로 쌓은 단 위에 그 둘째 수소가 드려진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기드온의 행위임을 알아냈습니다. 그들은 기드온의 부친 요아스에게 그가 죽을 죄를 지었으니 그를 끌어내라고 말했습니다.
어두운 시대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오히려 사람들의 반대와 핍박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31절 보시죠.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혹은 자기를 대적하여 선, 이런 뜻이죠. 자기를 대적하여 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쟁론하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쟁론하는 자는 이 아침에 죽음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 단을 회파하였은즉 스스로 쟁론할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그는, 본문에는 그날에 그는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하였으니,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자, 요아스가, 아버지 요아스가 아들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단을 회파하였은즉 바알이 더불어 쟁론할 것이라 함이었더라. 바알로 하여금 그와 다투게 하라, 이런 뜻이라고 보입니다. 바알로 하여금 그와 다투게 하라. 부친 요아스는 성읍 사람들에게 잘 대답하였습니다. 그는 바알이 신이라면 그가 친히 기드온과 싸울 수 있을 것이다. 싸워야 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그는 그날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은 그가 바알의 단을 회파하였으니 바알로 하여금 그와 다투게 하라는 뜻이었습니다. 33절 보십시오. 때에 미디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동방 사람들이 다 모여 요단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신이 기드온에게 강림하시니, 여기 강림하다는 말은 내려온다는 단어가 아니라 옷 입히시니, 옷을 입히다, 옷을 입히다, 그런 말. 여호와의 신이 기드온에게 옷을 입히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 족속이 다 모여서 그를 쫓고 또 사자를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쫓고 또 사자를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다 북쪽 땅이죠. 갈릴리 호수 서편 쪽에 있는 지파들이죠. 아셀 저 해변가에 있고 스불론 좀 그 가운데 그 갈릴리 지방 중앙에 있는 지파고 납달리는 갈릴리 해변에 있는 지파입니다.
아셀, 스불론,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서 그를 영접하더라. 자, 미디안 연합군, 미디안 사람, 아말렉 사람, 동방 사람들의 이 연합군이 이스르엘 골짜기에 진치자, 요단을 건너와서 이스르엘 골짜기에 진을 치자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강림하였습니다. 예, 옷을 입히듯이 임하신 것입니다. 기드온은 성령의 지혜와 능력으로 옷을 입었습니다. 옷 입혀졌습니다. 그것은 어느 시대에나 주의 일꾼들의 필수적인 준비입니다. 기드온은 아비에셀 족속 사람들을 비롯하여 므낫세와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 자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위해 택하신 지도자, 세우신 지도자 기드온에게 자원하는 병사들을 많이 허락하셨습니다. 자원하지 않으면 나오겠습니까? 나라를 위해서 헌신합시다, 예, 일합시다, 하나님을 위해서 일합시다 하는, 예, 그런 요청에 응답하는 많은 젊은이들이 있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룰 수 없지만 성령의 지혜와 능력으로는 가능합니다. 사사들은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힘으로 하였습니다. 옷니엘도 또 입다도 삼손도 후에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오셔서 사사의 일을 수행하였습니다. 기드온은 두려워하며 용기가 없었던 소심한 인물로 보이지만 하나님의 영을 옷 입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후에 스가랴 선지자는 성전 건립의 일에 관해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성전 건립의 일은 사람의 힘이나 사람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나의 신으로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성령으로 된다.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이 일을 위하여 우리 가운데 오셔서 개인의 성전 건립, 개인의 성화와 또 교회의 성전 건립, 교회의 건립을 위하여 일하십니다. 이것은 오늘날 하나님의 참된 교회 건립에도, 개인의 성화에도, 참된 교회의 건립에도 적용됩니다. 36절 보십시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짜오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려 하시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사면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취하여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였더라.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양털에만 이슬이 가득하고 주위 땅은 마르게 되는 그런 기드온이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께 구한 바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튿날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짜오되 주여 내게 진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나로 다시 한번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양털만 마르고 사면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참 기드온이 하나님께 구한 것도 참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정말 확인하기를 원했어요. 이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사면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은 이처럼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확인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소원대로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사면 땅은 마르게 하셨고, 이튿날 또 기드온의 요청대로 이슬이 사면 땅에만 있고 양털은 마르는 그런 일을 두 번이나 기드온에 구한 것을 들어주셨습니다. 물론 기드온이 하나님의 표적을 두 번이나 구한 것은 그의 연약함을 보입니다. 그냥 하나님 말씀하시면 아멘 하고 믿고 행하면 더 믿음 있는 자가 될 것 같은데, 그러나 그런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확신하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는 확신과 용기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 모두의 모습이며 우리 모두의 연약일 것입니다. 우리들은 믿음이 없는 자들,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는 자들, 확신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하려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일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긍휼 속에서 기드온에게 이런 확신을 주셨습니다. 기드온을 들어 쓰시기 위하여 기드온에게 필요한 믿음과 확신을 주셔서 기드온으로 주의 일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본문의 교훈을 다시 정리해 봅시다. 첫째로 기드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보내심을 받을 때에 먼저 바알의 단을 헐고 자기 아버지 집에 세워놓은, 아버지도 바알 숭배를 했군요. 바알의 단을 헐고 아세라 상을 찍고 하나님을 위해 규례대로 단을 쌓으라는 명을 받았고 그 명령대로 행하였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하나님의 일을 바로 하려면 우리는 먼저 우리에게 있는 모든 우상들부터 제거해야 할 것이다. 혹 우리에게, 우리 집에 바알과 아세라 같은 우상이 있는 것은 아닌지, 모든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만 오로지 섬기는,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기를 원합니다. 땅에 있는 우상들, 우상을 품고 주의 일을 할 수는 없다. 주님의 일 한다고 하면서 실상 우상을 품고 있는 자가 될 수는 없다. 그렇죠. 이치가 그렇죠. 그래야 주의 일을 하죠. 오늘날 현대적 우상이 무엇인가? 우리가 늘 말하는 대로 돈이지. 돈이 우상이지. 돈을 사랑하고 재물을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을 품고 주의 일을 할 수 있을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고 했는데 그 마음 품고 주님의 일을 하고 진실한 성도의 삶을 살 수가 있을까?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주께서 마태복음 6장에 말씀하셨던 거예요. 섬길 수 없느니라. 그렇게 성경은 교훈하고 있죠. 돈이나 육신의 쾌락이나 자기 명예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나이가 들면 명예심이 있어서 자기의 이름 석자를 좀 날리는 그런, 그것도 욕심이다. 세상이다. 그것도 세상 것이다. 세상 것은 다 꺾어버리고 부숴버려야 할 것. 자기라는 자존심도 꺾어버려야 될 것이다. 자기를 부정하지 아니하면 주를 따르기 어려웠다. 따를 수 없다. 따를 수 없다. 자기를 부정하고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주께서 말씀하셨죠. 또 씨 뿌리는 비유에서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는 실패의 씨다. 실패. 뿌리를 깊이 박고 가시덤불을 다 걷어내고 세상에 대한 욕심들, 돈에 대한 욕심, 육신의 쾌락 중심의 그런 생각들, 그것을 거두어내야 참된 믿음의 생활을, 승리적 생활을 할 수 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일을 바로 하려면 하나님의 일에 부름을 받은 젊은이로서 바알의 단을 헐고 아세라 상을 찍고 하나님 앞에 참된 번제의 단을 쌓아야 했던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해야 할 것이다. 돈 사랑 버리고 육신의 쾌락 중심의 생각도 접고 그것도 버리고 명예심 그런 것도 헛된 줄 알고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만 섬깁니다. 나의 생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정말 Soli Deo Gloria, 옛날 개혁자들이 그런 말 저러 했는데 하나님의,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런 중심으로 가야 할 것이다. 둘째로 기드온은 하나님의 영으로 옷 입고 주의 일을 행하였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디안 연합군이 쳐들어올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기드온에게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옷 입혀주셨다. 죄와 능력으로 옷을 입듯이, 갑옷을 입듯이 성령의 갑옷을 입혀주신 그런 기드온이 되었다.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우리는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구하며 힘입어야 할 것입니다. 개인 성화도, 성도 개인의 성화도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5장 16절, 육신을 따라 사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데 성령을 쫓아 행함으로 육신의 소욕을 극복한다. 그렇게 되어 있죠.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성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성화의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성령을 의지하면서 성령님 우리 가운데 그래서 오신 것입니다. 성령님이 오신 것은 방언, 예언, 병고침, 기적 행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모든 성도들 2000년 기독교 역사에서 성령님이 우리 신약 성도들 속에 오신 것은 성화를 이루기 위하여 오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의지하며 성화를 이루거라, 성화를 이루라. 로마서 8장 13절 14절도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우리 속에 죄성이 있어, 몸에 죄성이 있어서 몸의 죄성에 이끌린 대로 살면 죽고 만다. 죄 지으면 죽는다. 그러나 영으로, 성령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삶. 그래서 성화는 자기를 죽이는 것이다. 청교도 우리 그런 제 종들은, 청교도 목사들은 그런 말을 해서 자기를 죽이는 것이다. 성화를. 그것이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인다. 이 로마서 8장 13절 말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14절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개인의 성화도 성령의 도움으로 되고 전도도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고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가 잘 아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전도하고 증인되고, 그리고 교회 건립도 아까 읽은 스가랴 4장 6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이라는 말을 문맥으로 보면 성전 건립의 일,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니까 스룹바벨은 성전을 건립하다가 중단했지요. 여러 해 중단했습니다. 반대 세력들이 강해서 그러다가 이제 학개 스가랴 선지를 통해서 다시 심령의 부흥을 얻게 되는 것이 역사죠. 성전 건립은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사람의 지혜와 능력으로 되는 거 아니고 오직 나의 신으로 곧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되느니라. 성전 건립이 곧 교회 건립이죠. 오늘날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항상 의지하며 개인의 성화를 이루고 전도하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동참해야 할 것이다. 성령으로 감당해야 할 것이다. 셋째로 한 가지 더, 기드온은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 번이나 확인하기를 원했습니다. 기드온도 참 믿음이 없고 마음이 약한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확실합니까? 성경이 곧 하나님의 진리가 맞습니까? 성경이 하나님의 진리라면 제가 제 생을 걸고 젊음을 걸고 내 생을 걸고 성경 말씀을 위하여 살고 죽고자 하나이다. 그러면 확신이 필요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에 많은 확신의 증표들을 주셨죠. 성경을 읽으면 성경의 모든 초자연적인 사건들은 사실은 그런 증표들입니다. 지금 초자연적인 사건이 막 일어나서 또다시 다른 증표를 얻어야 된다는 것은 불신앙에 가깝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많은 것을 주셨으니까. 기드온의 사건도 그것이죠. 나도 기드온 같은 사건을 봐야 체험해야 되겠습니다. 그것도 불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하여 그 일을 확증하시고 책에 기록하신 것은 우리가 그 책을 읽고 우리는 확신하도록 하나님이 뜻하셨지, 똑같은 체험하려면 책에 기록할 필요도 없고 성경도 필요 없죠. 그냥 계속 체험하면 되지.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확신이 필요하고 고난 중에 특별히 확신이 필요한 것은 이 확신은 말씀을 통하여 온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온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런데 그 말씀을 한 다음에 한 것이 성경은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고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온전케 끝에 온전은 구비한 것, 온전케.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이 성경을 통하여 확신하고 구원 확신하고 성화 이루고 온전케 되고 그리고 모든 선한 일, 주의 일 하는데 온전히 구비되는 것이다. 그 다 되는 것이죠. 성경 속에 다 있다. 성경을 읽지 않는 것이 문제지 성경을 읽으면 그 속에서 믿음이 있고 확신이 있고 또 성령의 역사함이 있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더욱 힘을 주셔서 성경과 성령으로, 그것이 우리 개혁신학이 말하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1장이 말하는 거죠. 성령과 성경, 성경에 대한 하나님의 진리의 확신은 성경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경과 더불어 말씀하시는 성령의 증거다. 그렇게 1장 10절은 우리의 최종적인 권위의 출처를 그렇게 말했습니다. 성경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이다. 성경과 성령의 역사로 확신하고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우상을 타파하고 성령으로 옷을 입고 그리고 말씀 안에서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주를 위해서 일하는 이 패역한 배교와 타협과 혼돈의 이 마지막 시대에도 하나님의 교회들이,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심히 부족한 인생들이고 종들이지만은 오늘도 말씀 또 조금 읽고 말씀의 교훈을 묵상하였나이다. 모든 우상을 타파하고 돈 사랑, 육신의 쾌락사랑, 주님 명예심 다 갖다 버리고 교만 버리고 겸손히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 성령님을 힘입어서 옷을 입듯이 힘입으라고 가르쳐 주신 줄을 믿사오니 힘을 입게 하여 주시고 또 말씀 안에서 기록된 책의 모든 증표들을 통하여 확신하고 이 책을 통하여 확신하게 온전한 확신 믿고 확신하는 자가 되어서 주를 위하여 일하는 그런 종들이 되며 또 성도들이 되며 모든 직분자들이 되며 우리의 남은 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